빨리 아침 주세요.
아침 먹고 나면 이 닦는 거 잊지 말고.
그래, 마이키. 밥 먹고 나면 항상 이를 깨끗이 닦아야 해.
안 닦으면 어떻게 되는데요?
입에서 고약한 냄새가 나요.
그래, 마이키. 이 안 닦는 어린이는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나.
이 닦고 나면 얼른 학교 가거라, 마이키.
오늘이 첫 수업이잖니? 가슴이 두근거리지, 마이키?
일요일인데도 학교에 가야 해요?
가보지도 않고 그걸 어떻게 알아?
직접 확인해보는 습관을 길러야 어른이 된단다.
알았어요. 일요일이지만 학교에 가야지. 와! 역시 일요일엔 수업 안 하네요.
당연하지.
그렇단다, 마이키. 일요일엔 뭐든지 문을 닫는 거야.
엄마, 아까부터 왜 나한테 물을 뿌리고 있어요?
엄마가 잔디에 물 주고 있는데 네가 얼굴을 들이밀고 있잖아.
그래, 마이키. 엄마는 일요일만 되면 잔디에 물을 준다고. 그게 엄마란 사람이야.
그렇구나. 엄마, 일요일은 잔디에 물 주는 날이군요.
잔디에 물 주는 거랑 일요일이랑은 아무런 상관없단다.
<laughs>